반갑습니다. 코인투자 쉽게 하자의 차교수입니다. 자, 도지코인 홀더분들 긴급 소식입니다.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도지코인 같은 경우에 우리가 하락 추세는 피할 수가 없는데 현재 바닥권을 빠르게 잡아주는 모습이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삼월달 시점 들어서면서 바닥권을 잡아주는 모습이 포착이 되고 나서 지금 반등을 치는가 싶다가 그대로 눌림목 구간이 나왔는데, 문제는 지금 마지막 상승 추세 라인 이백 원대가 코앞이다 보니까 여러분들 지금부터 영상 꼭 집중해서 보셔야 됩니다. 만약에 현재 시점에서 잘못 대응하시게 되면은 진짜로 업비트 삭제하고 꽤 오랫동안 들고 가셔야 될 수도 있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현재 시장이 많이 흔들리고 있는 만큼 도지코인의 기술적인 차트 분석과 더불어 남아있는 일정 빠르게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도지코인 같은 경우에 제가 확인을 해보니까 지금 현재 오 거래일 동안 미국에서 어, 매도세가 끊이질 않고 있다. 그리고 지금 시점에서 어떻게 보면은 일전에 우리가 바닥권을 잡았었던 하단 라인까지 떨어졌는데 오늘 도지코인 관련된 기사가 하나 나왔죠. 지금 해외 기사를 보시면 도배가 되어 있는데 무슨 얘기냐, 미국 정부가 도지코인을 사용할 계획이 없다라고 일론 머스크가 직접적으로 밝혔습니다. 자, 그렇다 보니까 지금 도지코인의 시세가 하방 압력이 굉장히 세게 작용을 해서 계속해서 지금 밑으로 빠지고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런데 여기서 문제는 뭐냐면 우리가 투자를 할 때 보통 정보랑 차트를 보게 되죠. 자, 우리가 정보를 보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현재 시점에서 상승 가능성, 즉 재료를 찾아보는 거죠. 자, 그러면은 우리가 차트를 보는 건 뭐예요? 투자자들의 심리 상태를 보는 거예요. 자, 근데 이 투자자들의 심리 상태가 지금 어떻다? 굉장히 위험하다. 어떻게 보면은 일전에 상승 추세 라인을 그래도 근처까지 오지는 않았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매도를 하고 있지 않았지만 지금 계단식의 하락을 계속해서 보여주면서 이제는 정말 끝난 건가 싶은 의심이 들 때 일론 머스크가 도지코인의 선을 그었다라는 거죠. 사실 한국인들 입장에선 지금 소식이 늦게 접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그냥 아무것도 모른 채로 추가 매수를 진행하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자, 지금 시점이 얼마나 위험한 거냐면요. 우리가 주봉 캔들로 보셨을 때 지금 어떻게 보면 일전에 우리가 십일월 달 이전에 박스권 만들었었던 상단 근처까지 떨어졌단 말이에요. 자, 이게 진짜 한 끗 차인 게 만에 하나 이백 원대 라인대까지 가까워지게 되면은 결국에 어떻게 되겠습니까? 캔들 모양이 요렇게 만들겠죠. 자, 이렇게 떨어졌을 때는 우리가 과거에 상승 전에 박스권 하단까지 떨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만에 하나 이백 원대 금액이 터치가 된다? 그러면 백 원대까지 밀릴 수도 있다라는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시점 굉장히 중요하다. 물론 지금 시점에서도 투자자들이 계속 겁을 먹고 팔다 보니까 재단에서도 이런 부분을 조금 인지를 한 건지 지금 현재 staking 보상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자, 화면을 보시면 이 staking 보상이라는 건 내가 도지코인을 한 개라도 들고 있다? 그러면 누구나 다 참여가 가능한 보상 이벤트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지금 보상액 자체가 하나로 십오만 원을 지급을 하고 있습니다. 아니, 도지코인 재단에서 왜 하실 수도 있는데 그만큼 지금 현재 상승 추세 라인을 비껴나가게 되면은 그대로 쭈르륵 흐를 수도 있기 때문에 재단에서도 해당 부분을 심각하게 인지를 하고서 지금 급하게 해당 이벤트를 진행을 하는 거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재단에서 진행하는 이러한 이벤트들은 여러분들한테만 주어지는 공짜 돈입니다. 공짜 돈. 여러분들한테만 주어지는 권리라는 거예요. 그래서 해당 이벤트는 반드시 챙겨줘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물론 내가 고점에 백만 원, 천만 원 들어가서 마이너스 막 오십 퍼센트 이렇게 찍혀 있으신 분들에게는 사실 십오만 원이 큰 돈이 아닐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재단에서 주는 이러한 이벤트들은 사과의 의미도 담겨있기 때문에 반드시 챙겨줘야 되는 이벤트 중에 하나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혹시라도 아직까지 신청 안 하신 분들 바로바로 신청하셔서 꼭 챙겨가시라고 제가 유튜브 방송에서 말씀을 드리는 거고, 나는 참여 방법을 잘 모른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요, 제가 화면에 적어드리는 공일공 육사사팔 일팔사오 번으로 도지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재단에서 직접 진행하고 있는 airdrop staking 보상 이벤트 십오만 원 상당의 유에스디티 받는 거 요거 참여하실 수 있는 링크를 제가 발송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혹시라도 처음 신청해 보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신청 방법이 담긴 동영상 파일 하나도 준비를 했거든요. 그래서 해당 내용 반드시 확인하셔서 꼭 챙겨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본론으로 돌아와서요. 현재 시점에서 아마 고점에서 잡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추가 매수 타이밍을 기다리고 있으셨을 겁니다. 자, 그렇지만 우리가 현재 모습을 봤을 때 지금 자체가 바닥을 완벽하게 잡았구나라고 하기에는 애매하다라는 거예요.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양봉 캔들 딱 하나 띄우고 지금 이번 주 이제 막 시작을 했어요. 그러면 결국에 삼 주 동안 지금 금액 라인대에서 매물대를 만들었다라고 하기에는 너무 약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만에 하나 이번 주에 양봉 캔들로 마감을 하면서 드라마틱한 반등을 바라는 게 아니라 지금 이 구간에서 상승하는 느낌으로 보합 느낌으로 가져간다라고 하면은 이 구간이 바닥 구간이구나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도지코인이 지금 시점에서 당장에 일론 머스크가 선을 긋기는 했지만 재단에서도 바보는 아닙니다. 지금 재단에서 앞서 일론 머스크에 대한 기사들이 나오고 나서 발빠르게 움직이고 있거든요. 여기서부터가 정말 핵심적인 내용인데요. 자, 지금 기사를 보셨을 때 도지코인 공급량 팔십 퍼센트 소각, 어, 재단 그레이트 번 제한이라는 기사가 나왔는데, 이거는 일전에 있었었던 이천이십이 년도에 있었던 대량 소각 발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실제로 찍어냈었던 도지코인의 토큰 양을 팔십 퍼센트를 소각을 하겠다라고 공식적으로 발표를 하게 되면서 그 당시에 차트를 보셨을 때 이때 다들 정말 난리가 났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요. 이천이십이 년도 시월 달의 차트입니다. 실제로 해당 기사가 나오기 전에 단가가 거의 팔십 원대였어요. 팔십일, 이 원대로 기억을 하고 있는데 팔십 원대였던 시세가 얼마까지 올라갔었냐면은 이백삼십 원 근처까지 단숨에 올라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거의 세 배 가까운 상승을 보여줬었던 것 중에 하나인데, 지금 해당 부분을 보셨을 때 팔십 퍼센트를 일전에 소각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천오백억 개, 천오백 개 아닙니다. 천오백억 개예요. 천오백억 개의 토큰이 아직도 많이 유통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도지코인 재단 쪽에서 제이의 이 차 그레이트 번을 준비하고 있다라는 소식을 입수를 했는데요. 자, 제가 해당 화면을 보시면 영문으로 나와 있는 문서고 삼십 페이지가 넘는 분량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해당 내용을 간단하게 조금 설명을 드리면, 지금 재단 쪽에서 아까 말씀드렸었던 제이의 그레이트 번을 진행할 예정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정확한 소각 일정과 그 다음에 이 부분에 있어서 시세가 분출이 됐을 때 재단 측에서 생각하는 목표가가 나와 있고요. 추가적으로 에이아이 관련된 신규 프로젝트 내용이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해당 내용 같은 경우에 너무 많다 보니까 제가 딱 두 장의 사진 파일로 정리를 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해당 내용을 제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는 무료로 공개를 해드릴 거니까요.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화면에 적어드리는 번호로 공일공 육사사팔 일팔사오 번으로 소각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해당 내용을 정리한 사진 파일 바로 핸드폰으로 발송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앞서 말씀드리고 있는 정보를 조금 빠르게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이렇게 텔레그램 정보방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정보방 입장하시면 영상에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 부분들 제일 먼저 받아보실 수가 있고요. 실시간 차트 분석뿐만이 아니라 당일 단타와 그 다음에 단기 스윙도 시장 상황에 맞춰서 직접 매수 그리고 매도까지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 제가 매일 여러분들 오전에 미리 사실 수 있게 단기 코인 포착 두 번 안내 후에 종목을 추천드리고 있는데요. 자, 이월 이십오일 날에 오늘의 맞돌이 코인 에스티피 종목 안내 드리며 매수 가격과 목표 수익률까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 종목 움직임 보시면 추천드린 시간 기준으로 약 하루 정도가 걸렸는데요. 지금처럼 악재 시장 속에 리스크를 최소화해야 되기 때문에 단타보다는 단기성으로 들어갔다 보시면 되고, 이러한 시장 상황 속에서도 뭐 무려 삼십 퍼센트에 가까운 상승 나와줬는데요. 저는 이렇게 단타와 단기 스윙 그날그날 시장 상황에 맞게 이십사 시간 하루도 빠짐없이 재미를 느낄 수 있게 안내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추가로 이십오일에 하락폭이 심했다 보니 종목 하나를 더 추가드렸는데요. 똑같이 단기 코인 포착이라고 해서 두 번 안내 후에 맞돌이 코인 바운스 토큰 추천드리면서 매수 가격과 목표 수익률 안내 도와드렸습니다. 자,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차트를 보시면 추천 시간 하루 만에 무려 이십삼 퍼센트 가까운 수익을 보여드렸는데, 자, 여러분들이 일을 하시더라도 제가 단타, 그 다음에 스윙 이러한 부분들을 나눠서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내가 대응이 안 된다 하시는 분들은요, 단기 종목들 미리 사놓고 편하게 오른 상태에서 매도하시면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단기 종목들에 여러분들이 천만 원씩만 투자를 하셨어도 원금 제외하고 오백오십만 원 버시는 겁니다. 하루 만에요. 자, 단순히 제가 종목만 드리는 게 아니라 이렇게 정보방 내에서 실시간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이렇게 매일 한두 종목씩 최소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이상 수익 가져가는 습관을 들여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추가로 하나만 말씀을 드리면 지금 제 개인 종목이 담긴 포트폴리오도 정보방 고정글을 걸어놨기 때문에 들어오셔서 포트폴리오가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는지 직접 확인도 가능하십니다. 자, 이 정보방 입장하실 수 있는 방법은요, 화면에 보이는 공일공 육사사팔 일팔사오 제 개인 번호입니다. 정보라고 빠르게 문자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이 정보방 입장하실 수 있는 링크를 답장으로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간혹 텔레그램으로 입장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해당 화면을 보시면 제가 문자로 따로 종목만 챙겨드리고 있는데요. 하루에도 평균 백 통에서 이백 통 가까이 문자를 주시고 계시니까요. 혹여나 텔레그램 입장이 어려우신 분들은요, 걱정 마시고 지금 바로 저한테 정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